안녕하십니까. 고사성어 시간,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친한 친구를 말할 때 고사로 뭐라 그러느냐, 그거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고사, 친한 친구에 대한 고사만 제가 일곱 가지를, 일곱 개를 뽑아서 말씀드리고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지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음. 소리를 알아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를 이루는 말에 지음이 뭐냐 얘기가 있어요. 이 배경적인 것을 가지고 아셔야 돼요. 옛날에 진나라 때에 아주 거문고를 잘 치는 유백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근데 대부의 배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전래는 초나라 출신입니다. 그래서 초나라 대사로 가는데 이 사람이 사신으로 뽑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신나라에서, 어, 제나라에서 그 초나라로 가가지고 왕명을 다 마치고 그리고 돌아오려고 하는데 자기 고향이 옛날에 일던 고향이 그립거든? 가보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 자기가 옛날 그 고향에 가보니까 아는 사람은 없고, 자, 없는데 달, 달밤인데 내가 거문고를 한번 치고 가야겠다 하고서는 그날 밑에서 거문고를 치는데 아무도 없는 동네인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발걸음을 멈추고서는 그 거문고 소리를 유심히 듣는 거예요. 그더니 다가오더니, 아, 대감만 침 거문고를 잘 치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잘 칩니까? 하면서 칭찬하는 건데, 보니까 이 사람은 천민 출신이야. 아주 초라하게 옷을 입었는데 그 음색을 듣는 그 정도는 상당히 수준급이에요. 아, 나가 이때까지 이름 없이 이렇게 거문고를 쳤는데 이만큼 나를 칭찬하는 사람이 없구나. 아주 참, 그래서 그래 친한 친해졌어요. 그래서 백아하고 종자기는 사실 천민 출신이고 귀족이라 서로가 친구는 닮지만 의형제를 맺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내가 다시 한번 와서 거문고를 칠 테니까 그때 다시 만나자. 그렇게 했는데 그러고선 헤어졌어요. 그리고 자기는 다시 어, 제 나라로 갔고, 그 사람은 이제 초나라에서 있다가 만나려고 기다렸는데 일, 일 년이 돼서 만나려고 그날 가보니까 급작이 그 이 종자기가 죽었어요.
그 백아가 하, 너무 슬픈 거야. 야, 이걸 어떻게 어? 다시 만났으면 좋겠는데 만날 수도 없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세상에 없구나. 그 뒤로는 날에 내가 어? 그 사람의 무덤에 가가지고 그냥 신궁을 다해서 거문고를 한번 치고서 그리고서는 거문고줄을 끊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뭐냐면 백아 절연이라. 백아가 이제 거문고를 그만 쳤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친한 친구의 이름에 대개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요, 잘 안 쓰는 그 고사의 친 내용을 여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그 뒤로는 거문고를 백아가 치질 않았다 하는 말에서 나온 말이 지우입니다. 여기 연결되는 것은요, 백아 절연이라는 이런 고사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요거에 유사한 그 고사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아요. 관포지교. 이 수준이요, 여러분들을 대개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정도에서 다 배웠던 겁니다. 이거 기억하시면서 더 구체적인 배경적인 것을 좀 알아봤 주셨으면 하는 식으로 그런, 그런 마음이고, 제가 또 잃어버렸던 걸 기억하면서 다시 써보면서 외우면서 생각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기는 하는 겁니다. 배경적 지식이 필요한 고사는요, 여기서 관포지교, 그 다음에는요, 여기서 문경지교, 요게 두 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대개 그냥 내려오는 고사입니다. 여기 관포지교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할게요. 이게 관중과 포숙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나라에. 제나라는요, 예, 전국, 춘추전국 시대가 여러분들 복잡해요. 주나라 이후에 나라가 흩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제나라에서 있었던 얘기인데, 제나라에 관중이라는 사람과 이 포숙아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근데 관중이는 약간 이지연적이야. 그리고 자기가 약어요. 근데 포숙이는 너그럽고 어수룩하면서도 그냥 형처럼 친구처럼 관중이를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커서 장사를 해서 나가서 동업을 했는데도요, 돈을 나누면요, 꼭 관중이가 더 가져가. 이 친구가, 야, 포숙아, 너 인마 친구, 너 관중이 믿지 마라. 돈도 너 이번에 동업해서 더 가져갔어. 아, 그래도 포숙이는 말을 안, 안 하는 거야. 아니야. 관중이는 가난하니까 식구가 많으니까 더 가져가도 돼. 아, 또 한 번은 전쟁에 나갔다가 아주 죽을 뻔했어요. 근데 관중이는 유사스께서 빠져나왔어요. 포숙이는 포위망에 걸려서 말이에요. 그냥 삼, 사 일 고생하다가 집에 겨우 와보니까 벌써 관중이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포숙이 친구들이, 야, 야, 그 친구 버려라. 그런데도 아니야. 관중이는 어머니가 나이가 많아. 그러니까 꼭 가야지 돼.
괜찮아. 아, 또 용서한단 말이에요. 나중에는요, 제 나라에 양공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양공이 양, 정치라는데 약간 좀 우유부단해. 그런데 그 아들이 말이에요. 유라는 아들, 이런 걸 잘 알으셔야 돼요. 써 쓰셔야 돼. 규라는 아, 큰 아들이 있어요. 본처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있고 서자의 아들에 소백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이건 첩의 아들입니다. 근데 본처의 아들 아래는 보좌관으로 누가 가냐면 관중에 갔어요. 그리고 서자인 소백의 아, 보좌관으로는 포숙이가 보좌관이 됐어요. 잘 기억하세요. 그러는데 이 양공이 좀 띨띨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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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말하면은요. 그러니까 사촌 동생한테 시해당했어요. 죽었어요. 그리고서 조카도 죽이려고 그러니까 조카 규하고 그 다음에는 그 소백이가 다른 나라로 튀었어요. 그런데 그 삼촌도 오래 못 가고 그 사람도 서거당이고 저 거세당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나라, 나라가 난리가 났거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왕, 왕위를 받으려고 본처 아들이니까 규가 이제 어? 관중이를 데리고, 관중이는 보사, 보좌관이에요. 그리고 가는데 가서 성문에 들어가서 이제 나라를 잡으라고 정리하였다고 쓱하니까 웬걸 딱 성문에서 막는 거야. 아니 지금 벌써 어? 우리나라 우리 소백 장군이 벌써 나라를 다 정리를 하고 있고 거기 보좌관으로 포수, 포숙이가 다 있다. 무슨 소리냐? 내가 장남인데 내가 태자인데 서로 싸움이 시작인 거야. 내란이 있는데 그 수가 이 서자의 포수가의 그 수가 더 많은 거야. 그리고 이미 나라를 잡고 있고. 그러니까 할 수 없어가지고서는 결국은 그 싸움 중에서 전사했어요. 그 큰아들 소백 저, 저 규는요. 그리고 포수, 관중이는 압송됐어. 그러니까 서자의 아들 소백이가 그때 제 나라의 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뭐라고 했냐? 제환공이라고 했어요. 이게 어려워요. 조금 이해되세요? 그리고 제환공이 되고 거기 보좌관에 있는 사람 포숙이가 재상이 됐어요. 그리고 관, 지금 옥중에 간 사람은 관중이, 응? 친구, 중마지었던 친구가 옥에 갇혀서 죽이려고 처형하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포숙이가 가만히 그 관중이를 쳐다보면서, 응? 붙잡혀 가는 날 쳐다보면서, 아, 저놈이 약긴 참 똑똑하긴 똑똑한 놈인데 저게 한번 마음을 먹으면 아주 고진만, 고진인데 나보다 쟤가 나은데 나가 내가 어떡하나 어떡하나 말이야 고민을 한 거야, 포숙이가. 그리고서 제환공한테 갔어, 결심. 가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제 나라 하나만 운영하려면은 저 하나로 충분합니다. 제가 하나로 해도 제 나라는 통, 통치할 수 있습니다. 왕도 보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국을, 천하를 통일하려면은 저 하나가 좀 부족합니다. 관중이를 제, 재상으로 세우세요. 깜짝 놀고 왕이, 야, 무슨 소리냐. 내가 지금 그 처형하려고 하는 판인데 말이야. 이 사람 갖다가 제, 재상 세우다니 무슨 소리냐. 아닙니다. 나보다 낫습니다. 한번 마음을 먹으면요, 그 사람 합니다. 충신, 불사이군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충신 한번 마음 먹으면 이 두 임금을 속이지 않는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은 규를 응? 섬긴 것 뿐이지 그 사람이 마음만 돌아오면 힘을 다합니다. 그래? 한번 가봐라. 옥중에 갔어요. 포숙이가 갔어요. 이 관중이가 죽일 줄 알고, 아, 네가 나를 잡으러 왔구나 이놈아. 그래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웬걸, 응? 수행원을 다 물리치고 그 옥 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관중이가 말이에요. 응? 독을 물고 있는데 포숙이가, 야, 친구 말이야. 얼마나 고생 많아. 그러면서 말을 한 거예요. 내가 어? 지금 깊이 생각했는데 자네가 내 자리에 와. 그리고 나는 이제 물러날 테니까 힘을 다해서 이 나라를 건져주게. 아, 이 말을 듣고서는 관중이 깜짝 놀란 거예요. 지금 평민으로 나가서 용서해 주는 것도 과만한데 지금 재상까지 올린다니까는 이 사람이 너무나 감격한 거야. 하, 거기서 울, 울면서 말이에요. 포숙이를 얼싸안고 우는 거예요. 하, 울면서 말이에요. 야, 내가 응? 그냥 나는 평민도 좋아. 네가 용서만 해줘도. 그네 나라 재상으로 네 자리를 올린다는 게 내가 말이 되냐. 감당 못한다. 아니야, 해봐라, 해봐라. 거기서 형, 친구인데 말이야. 거기서 큰절을 하고 말이야. 울면서, 응? 그 재상, 재상, 저 왕한테 가는 도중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나를 낳아준 사람은 우리 어머니지만 나를 이렇게 길러준 사람은 내 친구, 응? 포숙이뿐이다. 그러면서 고맙다고 해서 그러고서는, 응? 왕 앞에 갔어요. 그래서 그때 환공이가 소백이죠. 환공이라고 이름 바꿨죠. 환공, 제환공, 진문공, 유명한 왕이 됐어요. 그런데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관중이가 거기 환공이가 딱 있는 거기서 절을 하고, 그리고서는 재상자리에 올랐어요. 지가 쓰면 국무총리입니다. 그러고 나서는 거기서부터 열심히 나라를 일으켜서 그냥 크게 됐는데, 그렇게 친구 사이에 절친한 걸 뭐라고 하냐면 관포지교라. 이게 관자는요, 저자가 관자요, 이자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대롱관 그럽니다. 한문까지는 얘기를 못해요, 제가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 정도는 까지 써서 획순까지 쓰면서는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건 여러분들 해보세요. 포자는 무슨 포자예요? 이거는 북어포, 말린 포, 말린 북어 포자예요, 저게. 그래서 관포지교입니다. 여기에서 배경정이 있고요. 여기는 요거 하나 배경정이 있어요. 제가 시간이 지나가면 못합니다. 근데 수어지교입니다. 이건 잘 알죠? 물과 고기. 이게 고기어자하고 여기 삼수연이 있으면 어부, 고기 잡을 어, 어? 어부, 이건 고기어자예요. 물과 고기의 사귐이야.
물과 고기에 섞이면 뭐, 물 쏘보세요. 한 열 시 동안에 다 죽어버려. 조그마한 고기는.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친한 사이입니까? 이건 배경이거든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그대로. 그 다음 역이에요. 여자요. 저기 끝 없을 막글의 여자가요. 끝 없다. 그 다음에 거스름이 역입니다. 이런 거 다 톤 못 따라요. 여러분들이 보세요. 거스름이 없는 친구. 허물이 없는 눈이에요. 이건 불완전한 눈은 피우입니다. 허물 없다. 막역친구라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가만히 들어보면 막역한 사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막연한 사이라고 그러더라고. 막역과 막연과는 하늘과 땅이에요. 지식은 송것이에요. 그러니까. 응? 주머니 속에 송것. 낭, 낭중지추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아우아우를 분명히 하라 이거야. 알을 갖다 알을 갖다. 기성복이거든. 원래 이 만든 기성복이었잖아 제가. 그러니까 왜 기생복 그래요? 기생은 기생복은 기생 입는 옷이지. 기성복이 아니고 기성화야. 어? 막역지우야. 그러다 막연한 사이요. 호호, 막걸리 먹어서. 에이구, 이 무식한 놈아. 속으로. 여러분들 지식이에요. 그걸 갖다가 살, 우리가 사하지, 살아가, 그걸 갖다가 활용해서 먹고 살진 않아. 그러나 유명한 박사, 석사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길에요. 어? 얼마나 내가 너무나 안타까워, 안타, 안타까운 거예요. 그 사람들이 시대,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형편이가 돈만 꽤나 있다고 말이에요. 하고 돌아다니면서 막연한 사이라는 속으로, 아이고, 막연 좋아하고 왔는데 막역한 사이예요. 막역지우. 속으로 하세요, 이거. 내가 이제 시험 봅니다. 개가, 개강에서 대면할 때 분명히요, 저는. 지금도 저는 어린애들 급수시험 가르치고 있어요. 다음에 막역지우입니다. 자, 눈경지우. 이게 조금 그런데, 눈경지우라는 칼을, 응? 칼로 어? 목을 베일 수 있는 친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칼로 목을 칠 수 있는 정도의 말, 말, 그 친구를 말하는 거예요. 조나라에 유명했던, 응? 여기에 임금이 있었어요. 그 혜공왕이라는 왕이 있는데 이 사람이 옆에 진나라가 강하거든. 근데 그 사신양을 와서 그 집에 가보, 가보를, 가보를 본다고 하다가 거기에 대대로 내려오는 구슬을 봤어. 구슬이 아주 잘 생겼거든. 그러니까 진나라에 와서 어? 오경, 오광인가? 그 왕한테 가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안 주면은 쳐들을 것 같고 주기는 줘야 될 거고 다 뺏겼단 말이에요. 화씨벽이에요. 화씨지벽. 그 화씨의 벽을 뺏겼어요, 이거를. 근데 이걸 찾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동네에 어? 유현이라는 사람의 식객으로 있던 사람 중에서 음? 그 사람 하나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인, 인상이라는 사람이야. 옛날에는 부잣집에는요 밥만 얻어먹고 있는 그냥 둘 지는 사람이 공부, 공부를 많이 했고 인상이가 그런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달변가거든.
그러니까 유현이가 가서 왕한테 우리 식객으로 있는 인상여가 있는데 이 사람을 보내쇼. 그럼 혹시 모르겠습니다. 인상여가 간 거야. 그래서 왕을 만나서 얘기하고 수산이 좋아요. 어떻게 해서 했는지 하여튼 거기서 그 얘기는 너무 길게 못합니다. 거기서 그 옥을 찾아봤어요. 찾아서 보니까 아, 조나라의 그 응? 혜공왕이, 혜문왕이 하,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갖다가 상대부로다가 지금 같으면 총리 정도 그 자리를 줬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전쟁을 인해서 염파라는 장군이 있었거든요. 근데 염파라는 장군은 옆에 있는 촉한, 응? 그 유비가 세웠다는 나라 있잖아요. 그 나라에 가서 치는데 공을 좀 세웠는데 그 사람은 한 번도 올려주지 않고 그냥 대복대수에 놓고서 염파보다 위에다가 인상여를 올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염파하고 인상여는 둘이 사이 상극인 거야. 근데 염파가 어떻게든 만나게 말아. 나 인상여 너는 내가 욕버릴 거다 내가. 그러니까 인상여가 피한 거야. 그리고 인상여가 뭐라고 하냐면, 아, 내가 아파서 오늘 못 나간다고 조회에도 안 나가는 거야. 그러고선 그냥 있는 거야. 그렇게 하고서는 자꾸 피하니까 비겁하는 게 말이야. 연상, 연, 염파 장군의 비부하가 와서, 아이고, 인상의, 어, 저 어르신은 사실 비겁하다고 말이야. 뭐 그걸 못 만나고 그러냐고 말이야. 응? 그래도 재상까지 정도의 그 대감이거든. 그러니까 그때 인상이가 뭐라고 한지 알아요? 음, 내가 염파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야. 염파의 칼이 무서워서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이 자리에서 죽어도 그만이야. 그러나 지금 진나라하고 옆에 나라가 안 쳐들어오는 것은 나하고 염파가 둘이서 호랑이처럼 이 조나라를 지키기 때문에 무서워서 안 오는 거야. 그건 알아? 가만히 생각해 그게 맞거든. 얼른 가서 염파장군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염파장군이 그 소리를 듣고서는 감동한 거야. 야, 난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 이때까지 말이야. 응? 그 인상여를 갖다 미워했구나. 그리고선 집에 가가지고 염파장군이 무릎 꿇고서는 사죄를 했어요. 내가 잘못했다고 말이야. 그 뒤로부터는 정말, 응? 목을 갖다가 주면서 칼을, 응? 목을 베을 정도로 친한 친구. 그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친구를 갖다가 문경지고라고 합니다. 금난지교는요, 금과 같고 난초같이 향기롭다. 이런 친구, 사견입니다. 그 다음에는 중마지구예요. 이 말은 사실은 잘 쓰는데 내가 이 고사성어를 생각하면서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좋은 말은 아니더라고요. 친구가 많이 컸는데 내가 이 시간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서로가 크다 보면은 이게 알력이 생겨요. 아, 총리 지금도 보세요. 장관 서로 하려면 누구냐 누구냐면 검찰총장가 지금 얘기하지 않나? 그 사람들은 고시 동기들입니다. 그런데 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환온이라는 사람하고 은호라는 사람이 있었어. 한 마리 살았어. 관중과 포숙이는 서로 의리가 있었지만 이 사람이 됐는데 한 사람이 올라갔어. 환호가. 그러니까 은호가 말이야. 은호가 원래는 더 높았거든. 견제하느라고 두 개를 갖다 놨어요. 근데 나중에 은호가 말이야. 응? 말에서 전쟁에 나가서 말에서 떨어졌어. 다쳤어. 그런데 아주 귀양 갔는데도 이 환호가 용서해 주지 않는 거야. 나한테 용, 응? 지금 무릎 꿇지 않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고서는 말이야. 한 말이 바로 이 말이에요. 나하고는 중마 고우지만은 자기가 나한테 절하지 않으면 안 돼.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내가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그래요. 그러면 중마라는 거. 옛날에는요, 장난감이 없어요. 왜 중마냐? 대나무를 말 타고, 말 타던 친구예요. 장난감이 겨우 말, 이 말이에요, 말. 응? 대, 대나무가. 장대에다 놓고서 띠띠 하고 다니는 거야. 그것이 옛날에는 겨우 장난감이고, 여자들은 어? 그릇 깨진 거에다 흙 담아가지고 이렇게 놓고 말이야. 네가 아빠라 그러고 너 엄마라 그러고 말이야. 우리 밥 먹는다 하면서 흙을 가지고 먹고, 우리가 어렸을 때 다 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지내던 그런 친구다. 그런데 이건 많이 쓰는데 이 말보다는 차라리 막역지우다. 막역한 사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은가. 이 말이 좋지 않은 거예요. 천고마비라는 말도 있잖아요. 여담이지만. 천고마비가 뭔지 알아요? 이게 하늘이 높아지고 말이 살쪘다는 소리예요. 이거 잘 좋은 말이 아니에요. 가을에 쓰는 말이잖아요. 이건 뭔지 알아요? 거란족이 말이에요. 말이 살찌고 하늘 높으니까 어? 그 농사지는 거 침입해서 뺏으러 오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강, 강 건너 암강 들어온 거예요. 여기서 한 말인데 원래는요. 등화 가친의 계절이다. 이게 좋아요. 등불을 같이 가까이 하는 계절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 유사한 고사를 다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지음, 매우 친한 사이를 이루는 말이다. 그런데 유사한 뭐냐? 관포지교다. 관중과 포숙이고 제 나라의 얘기. 그 다음에 이건 수어지교. 아니죠? 막역하다. 막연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민경지고 조나라의 얘기예요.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는 금난지계. 응? 금같고 난초 같은 사귀. 그리고 중마지구. 쓰기는 쓰지만 사실 출발은 조금 그렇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장대 타고 다니는 참. 오늘은 친한 친구를 이루는 이런 고사에 대해서 일곱 개. 그리고 요거, 나 요거는 여섯 개고 요거 합해서 일곱 개. 이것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